기름이 거품이 있다는 건 아직 수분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건져내고 기름을 좀 더 온도를 높여준 다음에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튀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북어 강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북어는 마른 북어라 잠깐 물에 이렇게 담갔다가 이렇게 건져놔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지느러미는 다 잘라주세요. 꼬리도 다 잘라주시고, 예, 지느러미란 지느러미, 지느러미는 다 잘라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펴시면 이렇게 또 가시가 있어요. 가시도 다 빼주세요. 여기 지금 아직 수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수분을 좀 짜주겠습니다. 네, 꼭 짜주세요. 그래서 북어는 먹기 좋게, 예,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뭐 반을 갈르셔도 좋고요. 북어 강정은 너무 크지 않게 자그마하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북어는 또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그래서 껍질 부분을 약간 이렇게 칼집을 좀 내주세요. 이렇게 뚝뚝 소리 날 정도로. 예. 그래서 칼집을 좀 내주세요. 이렇게 황태 구이 할 때도 이렇게 뒤에 껍질 부분에는 항상 이렇게 칼집을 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황태가 오그라들지가 않습니다. 하시고 옆에 혹시 가시 있는 부분은 좀 잘라주세요. 아니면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 먹기 좋게 이 정도로 해서 잘라주세요. 황태는 조금 이렇게 손이 가요. 그만큼 맛있는 음식은 또 이렇게 손이 가야 또 제맛이 나겠죠. 네, 이제 자른 황태는 이제 밑간을 좀 해주겠습니다. 예, 북어에 약간의 밑간을 하겠습니다. 소금을 살짝 뿌려주세요. 그다음에 후추도 좀 갈을게요. 후추도 좀 갈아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다음에 청주도 조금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밑간을 해놓고 그 다음에 들어갈 야채는 썰어보고 견과류는 살짝 또 팬에 볶아 놓겠습니다. 네, 팬에 불을 켜주세요. 견과류는 캐스넛, 그 다음에 땅콩. 어, 땅콩은 어, 분태 이렇게 다져 놓은 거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볶아서 다져서 쓰겠습니다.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그래서 마른 팬에 살짝만 볶아주세요. 예, 더 고소함을 내주기 위해서입니다. 예, 이제 불을 꺼주세요. 볶은 견과류는 이렇게 키친타올에 잠깐 이렇게 놔두세요. 그래서 기름기를 이렇게 살짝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 네, 피망. 피망은 조금만 사용하겠습니다. 사분의 일만. 요거는 이제 소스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음, 이 정도로 사이즈로 썰어주세요. 양파도 속은, 속대는 빼주세요. 요즘 속대가 잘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속대는 빼주세요. 똑같은 사이즈로. 그 다음에 청양고추, 또 홍고추도 씨 제거해 주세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사이즈로 같이 썰어주세요. 대파도, 마늘은 이렇게 들어갈 야채는 다 준비되었습니다. 팬에 튀길 기름을 얹어 놔주세요. 예, 기름이 끓는 동안에 저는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까난 북어에다가 튀김가루를 살짝 묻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죽을 하겠습니다. 튀김가루, 예, 계란 하나 깨주세요.
물을 일 티만 넣겠습니다. 예, 반죽 상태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주르르 흐를 정도로, 예, 튀길 기름이 이제 끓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가루 묻혀놓은 북어채를 여기다 같이 버무려서 이제 튀겨 보겠습니다. 튀기는 거는 한 두 번 정도 튀겨주세요. 바삭하게. 예, 그래서 같이 버무려 주세요. 네, 이제 튀겨 보겠습니다. 네, 온도는 조금 올려주세요. 그래서 두 번 정도 튀겨주세요. 바삭하게. 네, 지금 노릇노릇하게 튀겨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차적으로 한번 튀긴 거를 이제 건져냈고 다시 한번 또 튀겨주겠습니다. 예. 예, 이쁘죠? 색상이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졌어요. 아직 기름이 거품이 있다는 건 아직 수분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건져내고 기름을 좀 더 온도를 높여준 다음에 이 차적으로 한번 더 튀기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튀겨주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걸 한번 더 튀기는 동안에 들어갈 견과류를 이제 다져 보겠습니다. 네, 아까 볶아놓은 견과류, 예, 좀 다져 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 정도로 그냥 부셔주세요. 네, 지금 강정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제 강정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지금 튀겨지고 있어요. 조금만 더 튀기겠습니다. 왜냐하면 바삭바삭해야 되기 때문에 이따가 소스하고 또 버무리면 또 바삭한 맛으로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조금만 더 튀기겠습니다. 네, 이제 불을 줄이고 이제 건, 건지겠습니다. 이제 야채를 볶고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기름을 약간만 둘러주세요. 네, 마늘, 파랑 마늘 다진 거 먼저 넣겠습니다. 네, 이제 마늘하고 파 이렇게 먼저 볶아주세요. 네, 이제 양파, 네, 양파하고 홍고추, 청양고추, 피망. 아, 페페론치도 지금 넣을까 하는데 혹시 아이들이 있는 집은, 어, 페페론치나 월남고추는 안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매운 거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몇 개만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잘게 부숴서 이렇게 잘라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볶으면서 저는 바로 여기에다 소스를 같이 이제 끓이겠습니다. 한쪽으로 조금 밀어 놓으면서 고추장, 간장, 설탕, 케찹, 청주, 예, 물엿, 또 강정에는 또 물엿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매실청 이렇게 볶아주세요. 그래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예, 불을 조금 올리겠습니다. 소스가 바글바글 끓으면 이제 불을 끄고 강정을 버무리겠습니다. 네, 이제 섞어주세요. 야채하고. 네, 이제 강정을 넣겠습니다. 이럴 때는 불은 약불로 해서 강정을 버무려 주세요. 네, 여기에 이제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양념 소스가 잘 묻도록 이렇게 잘 버무려 주세요. 그리고 아까 다져 놓은 견과류, 예, 넣겠습니다. 이제 통깨를 뿌리겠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불은 이제 꺼주세요. 황태를 이용한 북어강정 꼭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